인도계 언론 유라시안 타임즈 번역. 미티어 발사 성공으로 라팔, 유로파이터 타이푼과 동급으로 올라선 KF-21 보라매. 이번 미티어 발사 테스트가 성공적으로 진행될 경우 대한민국 KF-21 보라매는 현대 전투기 시장에서 막강한 경쟁자로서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할 것으로 보이며 유로파이터 타이푼, 라팔 및 그리펜 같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전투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될 것이다. 유튜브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국뽕 채널에서 퍼뜨리는 헛소리가 아닙니다. 국내 언론이 하고 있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해외 언론, 그것도 밀리터리 자부심이라면 중국 뺨치고 최초의 자국 전투기 테자스의 발목을 잡고 있는 에프에이 오십 때문에 속앓이를 하고 있는 인도의 주요 매체가 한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이 자체 기술로 개발하고 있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 팔 일 열두 시 이십 분경 팔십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무인 목표물을 대상으로 세계 최강의 공대공 미사일이라고 불리는 미티어 발사 테스트에 성공했습니다. KF-21 보라매의 기술적 성숙도가 부족하다며 미티어 발사 테스트에 성공하는 것을 조건으로 마흔 대 양산을 주장했던 한국국방연구원 카이다의 보고서가 발표된 이후 불과 몇 개월 만에 이루어진 쾌거입니다. 일단 이천이십사 년 오월 팔 일에 게재된 유라시안 타임즈의 기사를 번역해 살펴보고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라시안 타임즈 기사 내용은 노란색 글자로, 제 개인적인 사견이나 역주는 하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대한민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전투기 KF-21이 가장 치명적인 미사일로 불리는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미티어의 첫 실사격 테스트를 준비하고 있는 중이라고 연합뉴스가 보도했다. 미티어는 또한 세계 최고의 공대공 미사일로도 평가받고 있다. 이번 주에 진행될 예정인 미티어 발사 테스트는 KF-21 보라매 개발사에 있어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테스트에 성공한다면 KF-21 보라매는 최첨단 요격 능력으로 세계적 명성을 떨치고 있는 엘리트 전투기 대열에 합류, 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될 것이다.
정통한 내부 소식통을 인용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오는 오월 팔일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들 중 한 대가 대한민국 남해안 해상에서 미티어 테스트 임무를 수행할 예정이다. 이번 테스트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 두 대가 비행 중 미티어 분리 테스트를 성공시켰던 기념비적인 업적 이후 이루어진 것으로 삼월 당시 무장분리 테스트 성공이 이번 실사격 테스트의 실질적 토대가 되었다. 이번 실사격 테스트의 궁극적인 목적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장거리 시계외 공중전 비비알 능력을 검증하여 강화시킬 뿐만 아니라 공중표적을 정밀하고 효율적으로 요격하는 능력을 보여주는 데 있다. 이번 미티어 발사 테스트가 성공적으로 진행될 경우 대한민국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현대 전투기 시장에서 막강한 경쟁자로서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할 것으로 보이며 유로파이터 타이푼, 라팔 및 그리펜 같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전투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될 것이다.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은 우연하게도 록히드 마틴이 만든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 투에도 탑재될 예정이다. 미티어 발사 능력을 지닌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블락 원, 투가 라팔, 유로파이터 타이푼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전투기로 등장하게 될 것이라는 유라시안 타임즈의 분석은 향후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미래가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에 대한 많은 힌트를 줍니다. 무엇보다도 라팔이나 유로파이터 타이푼은 천구백팔십 년대 기술로 설계된 기체들이지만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이천 년대 기술로 설계된 stealthy한 전투기라는 점에서 많은 차이점을 보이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내부 무장창을 장착한 엘오 수준의 스텔스 전투기로 개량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가격이나 운용 유지비 측면에서도 라팔이나 유로파이터 타이푼보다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비근한 예로 최근 태국 국방부 장관을 만난 강구영 카이 사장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시간당 운용 유지비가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쌍발로 장착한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호넷의 절반 정도에 불과한 일만 사천 달러, 한화 천구백만 원 정도가 될 것이라고 언급한 적이 있을 정도죠. 말이 나온 김에 에프 삼십오가 미티어 운용 능력을 지니게 되는 시점은 블락 포 버전으로 개량되는 시점부터이지만 여러가지 난제들 때문에 블락 포로의 업그레이드 시기가 자꾸만 늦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더 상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KKMD 육백이십삼 화 에프 삼십오는 스텔스 전투기일 뿐 아직 오 세대는 되지 못했다? 이천이십구 년으로 또다시 연기된 블락 포 업그레이드의 비밀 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미티어는 공대공 무기체계의 정점으로 종종 이름이 오르내리며 전세계 최강의 공대공 미사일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마하 사 이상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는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은 이백 킬로미터가 넘는 사거리를 자랑한다. 미티어는 길이 삼 점 육 미터, 지름 십칠 점 팔 센티미터, 무게 백팔십오 킬로그램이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최대 네 개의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어 전투 범용성을 한층 더 향상시켰다. 미티어 미사일을 탑재한 케이에프 이십일의 실전 배치가 이르면 다음 달부터 시작될 예정이라고 연합뉴스는 보도했다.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프로젝트를 책임지고 있는 핵심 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야심찬 양산 목표를 제시했는데 올해 안에 케이에프 이십일 블락 원 스무 대를 제작하고 이듬해인 이천이십오 년에 스무 대의 케이에프 이십일 블락 원을 추가로 생산할 예정이다. 남은 개발 과정을 성공적으로 완료한다면 대한민국 공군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 일 호기를 인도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 일 호기 인도라는 업적이 개발 일정대로 진행된다면 현재 노후화가 심각하게 진행된 에프 포 팬텀과 에프 파이브 프리덤 파이터를 현대화된 전투기로 교체하려는 대한민국 공군의 노력에 장족의 발전을 가져다 줄 것이다. 세계 최강의 공대공 미사일 미티어. 미티어는 현존하는 최고의 시계외 공중전용 공대공 미사일 비비알 에이에이엠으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다른 공대공 미사일과는 비교를 불허하는 뛰어난 성능으로 세계 최고의 전투기 킬러 미사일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다. 미티어 미사일의 기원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까지 거슬러 올라가며 차세대 시계외 공중전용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공동으로 개발하려 시도했던 유럽 여러 국가들의 노력에서 비롯되었다. 미국산 에이아이엠 백이십 암람의 성능을 능가하는 공대공 미사일을 만들겠다는 공동의 비전을 가지고 영국, 프랑스, 스웨덴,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등의 유럽 국가들이 착수한 것이 바로 미티어 개발 프로그램이다. 미티어를 다른 공대공 미사일과 차별화시키는 특이점은 바로 상호협력적인 발상과 기존에 존재하지 않았던 혁신적인 로켓 추진 시스템에 있다. 미티어가 다른 공대공 미사일을 제치고 최강이라고 불릴 수 있는 중심에는 고체 연료와 흡기량을 조절할 수 있어 추력 제어가 가능한 ducted ramjet이라고 불리는 로켓 추진 시스템이 있다. 전통적인 공대공 미사일과는 달리 미티어는 공대공 순항미사일에 적용되는 원리로 작동하고 덕분에 비행 경로 전반에 걸쳐 정밀한 추력 조절이 가능하게 되었다. 이러한 능력은 미티어의 독보적인 작전 유연성과 효율성을 부여하여 다양한 전술 시나리오에서 최적화된 성능을 발휘한다.
비행 초기 단계에서 미티어는 엔진 제어를 통해 연료를 보존하기 때문에 훨씬 더 오랜 시간 동안 비행이 가능하고 결과적으로 더 긴 사거리를 보장할 수 있게 된다. 미티어는 목표물에 가까이 접근했을 때 종말 단계에서 특히 중요한 운동 에너지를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추진 에너지를 역동적으로 조절하는 능력도 지니고 있다. 이와 같은 독특한 능력을 통해 미티어는 발사 지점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교전 지역에서도 마하 사 점 오를 넘어서는 빠른 속도를 유지할 수 있다. 미티어 미사일에 적용된 추력 시스템 기술이 의미하는 바는 매우 크다. 이러한 추력 시스템 덕분에 미티어는 교전 중 기동성이 극대화될 뿐만 아니라 탈출 불능구역 엔이지를 두드러지게 확장시켜 장거리 교전에서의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킨다. 기존의 공대공 미사일과 차원이 다른 미티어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정밀도와 치명적 성능으로 적기를 추적하여 요격할 수 있으며 본질적으로 시계외 공중전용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의 기술 발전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첨단을 달리는 센서와 기존에 찾아볼 수 없었던 혁신적인 추진 시스템을 결합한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은 현대 공중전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는 초석으로 자리매김했고 가공할 성능으로 제공권을 보장해준다. 엠비디에이 미티어 미사일은 영국, 독일, 이탈리아, 프랑스, 스페인, 스웨덴 등 미티어 개발에 깊숙이 관여한 국가들을 포함한 다양한 유럽 국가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다. 이들 외에도 브라질, 크로아티아, 그리스, 인도, 그리고 카타르 같은 세계 여러 나라들이 미티어를 사용하고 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오월 팔일에 게재된 유라시안 타임즈의 기사 World's Best Air-to-Air Missile, South Korea Readies 케이에프 이십일 Fighter Jet for First No Escape Meteor Launch. 세계 최고의 공대공 미사일, 대한민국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탈출 불가능한 미티어 미사일 최초 발사를 준비하다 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유라시안 타임즈의 지적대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미티어 발사 테스트 성공이 지니는 의미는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의 성능은 둘째치고 이 미티어 미사일을 빠른 속도로 기동하고 있는 목표물에 제대로 명중시키기 위해서는 한국형 에이사 레이더와 한국형 임무 컴퓨터가 제대로 작동을 해줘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달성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설명한다면 한국형 에이사 레이더와 한국형 임무 컴퓨터의 실제적 성능에 대해 의문을 제시하던 사람들이 더 이상 입을 댈 구석이 없어졌다는 사실을 의미한다는 뜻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승패를 결정짓는 열쇠가 소수의 첨단 무기들에 있는 것이 아니라 대량으로 운용 가능한 양질의 무기 체계들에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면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활약할 수 있는 영역의 폭이 한층 더 넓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개발 분담금 문제로 홍역을 치르고 있는 인도네시아 정부의 입장을 대변하는 조나 자카르타 같은 언론들마저도 운용 유지에 많은 돈이 들어갈 뿐만 아니라 미국으로부터 시시콜콜한 제재를 감수해야 하는 에프 삼십오의 입지가 갈수록 좁아지고 있으며 이를 대신할 수 있는 훌륭한 대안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라는 취지의 기사를 내놓고 있습니다. 뛰어난 상황인식 능력과 우수한 종심 침투 능력을 지닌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도 반드시 필요한 전력입니다. 그리고 현재 에프 삼십오보다 스텔스 능력은 물론 상황인식 능력도 현저하게 떨어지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더 많은 숫자로 필요하다는 사실을 한국과 잡음을 일으키고 있는 인도네시아 언론들이 인정하고 있으니 더 말할 필요가 있을까요? 바꾸어 말하면 내부 무장창을 갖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블락 쓰리가 아닌 사 점 오 세대 사양에 충실한 케이에프 이십일 블락 투라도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많은 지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의미도 됩니다. 세계 십사 위의 면적을 지닌 거대한 섬나라 인도네시아는 자국 방어를 위해 우수한 공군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나라입니다. 그런 인도네시아가 보유하고 있는 전술기 전력을 살펴보면 노후화가 심각한 에프 십육 서른세 대, 러시아 수호이 전투기 열여섯 대 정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 합쳐도 쉰 대가 되지 못하는 수준이죠. 더구나 노후화가 심각하게 진행된 에프 십육을 하루속히 교체해야 할 필요가 있고, 그렇지 않아도 부실한 사후 서비스 때문에 운용에 문제가 많았던 수호이 전투기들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더 큰 벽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신임 대통령이 프랑스 라팔 전투기 마흔두 대를 무리해서 구매했다는 사실은 어떻게든 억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과연 마흔두 대의 라팔로 광활한 인도네시아 영공 전역을 지키는 것이 가능할까라는 의문에 있습니다. 남중국해에서 동남아 국가들과 마찰을 빚고 있는 중국에 대항하려면 인도네시아는 최소한 백 대 이상의 현대적 제공 전투기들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 공군이 보유한 에프 십육, A, B, C, D 서른세 대의 퇴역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백 대 이상의 제공 전투기를 보유해야 할 필요가 있는 인도네시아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은 그리 많지 않다는 사실은 누가 봐도 뻔합니다. 인도네시아 정부 입장에서 백 대의 현대적 제공 전투기들의 숫자를 채우기 위해 비싸디 비싼 라팔이나 에프 십오 이엑스를 선택하는 것이 합리적일까요? 아니면 육십 퍼센트의 가격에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까지 운용할 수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선택하는 것이 합리적일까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 대선이 끝난 이후 인도네시아 정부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 언론들까지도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해 호의적인 태도를 보이는 이유가 짐작이 가고도 남습니다.
KKMD 칠백사 화 KF 이십일 전문가와 함께 분석한 인도네시아 개발 분담금 육천억 삭감 사태, 인도네시아의 기술 먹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무형자산인 개발 분담금에 대해서는 은행이 대출을 해주지 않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순수하게 정부 예산으로 메워야 하는 금액이죠. 그러나 KF 이십일 보라매처럼 형태를 가진 유형자산을 구매할 때는 은행이 대출을 해줍니다. 프랑스가 라팔을 해외에 판매할 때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가까운 돈을 대출해준다는 이야기는 이미 많이 접하셨을 것입니다. 얼마 전 사천공장을 방문한 태국 국방장관 수틴 클랑생을 만난 강구영 카이 사장은 양산형 KF 이십일 보라매의 가격이 팔천만 달러, 한화 일천억 수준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애초에 팔백억 수준으로 이야기되던 KF 이십일 보라매의 가격이 여러가지 요인으로 일천억까지 올랐는데요. 카이 소식통에 따르면 블락원 버전의 KF 이십일 일 차 양산분의 생산 비용은 이천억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공군 인도분 백이십 대와 인도네시아 공군에 인도되는 숫자 오십여 대를 모두 생산해낼 수 있다면 규모의 경제에 의해 일천억까지 가격을 낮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설명하자면 개발 분담금 육천억에 KF 이십일 보라매 블락원을 마흔여덟 대 판매할 수 있다면 개발 분담금 일조 원을 우리가 메우더라도 KF 이십일 대당 가격을 일천억 이하로 떨어뜨릴 수 있지만 당장 인도네시아 외에 KF 이십일 블락원에 투자하겠다는 나라가 없는 상황에서 인도네시아와 손절한다면 추가 개발 분담금 삼천억도 받지 못하고 KF 이십일 보라매 대당 가격도 일천억을 훨씬 상회하는 가격이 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최초 마흔 대 양산계획에서 카이다의 보고서 때문에 이십 플러스 이십으로 변경되는 과정에서조차 생산 단가가 오를 우려가 있다고 업계 소식통은 우려했습니다. 하물며 마흔여덟 대라는 양산 물량이 한꺼번에 사라져버린다면 어느 정도의 후폭풍이 몰아칠지 상상조차 어렵습니다. 방사청도 마음 같아서야 인도네시아를 향해 당장 때려치워 외치고 싶겠지만 외교와 무역 그리고 국방은 감정이 아니라 자국의 이익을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분야입니다. 정권은 오 년마다 바뀌지만 대한민국의 국방은 대대손손 계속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정치적 시각이나 부정적 감정에 함몰되지 말고 조금 더 넓은 스펙트럼으로 KF 이십일 보라매의 미래를 구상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봤습니다. 오늘 KKMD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광고 시청은 KKMD의 미래를 위한 양식이 됩니다. 후원 멤버 및 Super Thanks로 후원해주시는 고마운 분들의 댓글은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챙겨 읽고 있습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KKMD를 검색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